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딸기의 놀라운 효능과 시니어 분들이 꼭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딸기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하죠. 딸기의 다양한 효능, 시니어를 위한 특별한 이유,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딸기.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딸기는 고대 로마 시대부터 재배되어 왔고 다양한 품종이 존재하며 각 품종마다 맛과 영양 성분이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사실을 같이 알아볼까요? 딸기의 효능, 항산화 작용. 딸기에는 비타민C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고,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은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딸기에 포함된 엘라그산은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 사례에 따르면 특정 연구에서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딸기 섭취가 암세포 성장 억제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심혈관 건강. 딸기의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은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특히 딸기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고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딸기를 섭취하면 감기나 독감에 걸릴 확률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소화개선. 딸기의 섬유질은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에 좋고 규칙적인 섭취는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음 내용은 시니어분들이 꼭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한 내용인데요. 집중하셔서 정확한 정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양소 공급. 노년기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쉽게 섭취할 수 있고 특히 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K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주로 시금치, 브로콜리 등 녹색 잎채소에 함유되어 있고 발효된 식품 김치, 나토 등 일부 식물성 기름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충분한 비타민 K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화기능 개선, 소화가 원활해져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며 이는 시니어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변비 예방을 위한 식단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수분 섭취가 충분한 식품을 포함해야 합니다. 심혈관 건강 증진, 시니어 분들에게 흔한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딸기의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혈관 건강에 기여합니다. 인지 기능 보호, 항산화 성분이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인지 기능 저하 예방에 도움이 되며 딸기를 포함한 식단이 알츠하이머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같이 먹으면 좋은 것과 안 좋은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같이 먹으면 좋은 것들. 요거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소화에 도움을 주고 딸기와 요거트를 혼합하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견과류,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추가하여 영양가를 높이고 특히 아몬드나 호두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시리얼, 아침 식사로 딸기와 시리얼을 함께 먹으면 영양이 풍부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스무디, 다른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고 특히 시금치나 바나나와 조합하면 좋습니다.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것들, 우유, 딸기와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고 특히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토마토, 딸기와 토마토의 조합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이 두 가지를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산성이 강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1. 구입 후 즉시 세척하지 않기. 세척 후 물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먹을 만큼만 덜어서 세척 후 먹는 것이 좋겠죠? 2. 냉장 보관 4도에서 7도에 보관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용기나 종이 타올로 감싸서 보관하면 좋아요. 밀폐된 용기에 보관할 경우 습기가 차기 쉬워요. 3. 상처 난 딸기 제거. 상처가 나거나 부패한 딸기는 다른 딸기와 분리하여 제거합니다. 하나의 상한 딸기가 나머지 딸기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4. 종이 타올 사용. 딸기를 보관할 때 종이 타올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딸기를 놓으면 습기를 흡수하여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최대 보관 기간. 냉장 보관 시 딸기는 일반적으로 3일에서 7일 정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냉동 보관 시 해동 방법. 1. 냉장실에서 해동. 냉동 딸기를 냉장실에 옮겨 4시에서 6시간 또는 하룻밤 동안 해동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품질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2. 차가운 물에서 해동. 딸기를 밀폐된 비닐봉지에 넣고 차가운 물에 담가 30분에서 1시간 동안 해동합니다. 비교적 빠르게 해동할 수 있으며 딸기의 질감이 유지됩니다. 3. 전자레인지를 이용한 해동. 전자레인지의 해동 기능을 사용하여 딸기를 해동합니다. 10초 간격으로 돌리며 상태를 확인합니다. 매우 빠르게 해동할 수 있지만 과도하게 해동하면 일부가 익거나 질감이 변할 수 있습니다. 4. 즉시 사용하기. 스무디나 요리에 사용할 경우 냉동 딸기를 그대로 넣고 믹서로 갈거나 요리에 사용합니다. 해동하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딸기에 대해 많은 정보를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건강한 식습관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